자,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녹화를 안 누르고 혼자 떠들어서 방송이 녹음이 안 됐습니다. 다시 짧게 녹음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입이 뻣뻣하고 둔한 사람이라고 하는 말씀, 예, 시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지혜와 명철 주시고 이 시간 깨달을 수 있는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이제 수능을 앞둔 친구들, 또 미래를 향해서 한 걸음 내딛는 취업을 앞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가는 발걸음 속에 동행해 주시고 걸어가는 모든 발걸음이 하나님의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손길을 통해 아름다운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30분 동안 계속해서 녹화를 했는데요. 녹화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네, 버튼을 안 눌렀네, 시작 버튼을. 자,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말씀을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4장 10절에서 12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 할 말을 가르치리라. 아멘. 네, 시간이 없어서 조금 짧게 하겠습니다. 오늘 주요 성구는 모세 10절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입니다. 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입이 둔하다라고 말하고 있죠. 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세 가지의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전하라고 하신 거죠. 그런데 모세는 가서 전하기만 하면 됐는데 여전히 하나님의 사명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두 가지의 그런 두 번의 반복되는 말을 합니다. 본래 말을 잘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뒤에 가서 입이 뻣뻣하고 둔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두 번의 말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에 대해서 이 입이 둔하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 말을 잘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 장석정은 모세는 하나님을 말씀을 잘 전하고 직책을 맡은 사람은 말을 잘 해야 된다고 하는 자기 나름대로 기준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신은 그 기준에 도달하지 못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라고 자기 스스로를 평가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자격이 없기 때문에 나는 못 가겠어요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피조물 간의 관계에서는 해당될 수 있지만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죠. 그래서 하나님께는 이 말이 해당되지 않는 표현이라는 겁니다. 모세는 자신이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인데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입이 둔한 자라는 말은 카베드라고 하는 말이 쓰였어요. 부담, 두려움, 압박감, 업무 과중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입이에요, 입. 자, 입입니다. 입 그림이 나왔죠. 자, 카베드라고 하는 말은 원래 무겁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카베드 이렇게 씁니다. 카베드라고 하는 말인데 무겁다는 뜻인데 오늘 본문에 보면 모세가 말을 잘 못한다. 무슨 뜻이에요? 마음에 부담이 있고 두렵습니다. 압박감이 생깁니다. 피곤합니다. 업무가 내게는 과중해서 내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라는 그런 표현으로 이 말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본래부터 말을 못하고 주의 종에게 명하신 후에도 그러하다고 오늘 본문을 보면 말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원문으로 보면 이렇게 이런 표현이에요. 어제도 그저께도 그리고 그때 지금 사명을 주신 그때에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어저께도 그저께도 주께서 말씀하신 그때로부터도 바뀐 것이 없이 여전히 나는 말을 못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선천적으로 말을 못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신 후에도 여전히 말을 잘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장석종이라는 분은 10절을 해석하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했다고 해서 그 사람 본래의 모습이 180도 바뀌는 것이 아니다. 그것을 말해주는 것이다. 평소의 모습 그대로 사명을 받고 담대하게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부족한 점을 채워주시라는 믿음이 요구되어지는 것이다. 본문은. 그런데 그것을 모세가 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는 뭔가 변화가 있어야만 자신감이 생기고 사명감을 감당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는 것이라고 여겼던 것 같아요. 그런데 겉으로 드러나는 변화가 없어도 하나님께서 들어 쓰신다는 말씀만 우리가 의지하고 순종하면, 그래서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오늘 사명자로서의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모세는 아마도 두려웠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신의 동족을 설득하는 일에 실패를 경험했던 사람이잖아요. 누군가에게 말로 설득하는 일에 실패를 경험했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찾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전한다는 그것을 생각할 때 마음이 부담이 너무나 컸던 것 같아요. 압박감이 생겼어요. 괴로웠습니다. 그래서 그는 나는 본래부터 말을 못하고 입이 둔한 사람이고 뻣뻣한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모세가 경험한 일로 인해서 긴 세월 그는 광야에 머무르게 되었는데 가진 것 모두 잃었습니다. 고향, 가족, 자유, 사람에 대한 신뢰, 자신감 모든 것을 상실했어요. 그래서 그에게 누군가에게 말을 전하는 것은 부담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말재주가 없고 입과 혀가 둔하다는 핑계를 대면서 사명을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에 대해서 하나님 책망하십니다. 누가 입을 지었느냐? 모세의 주관적인 판단에 대해서 하나님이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전히 포기를 모르시죠. 하나님께서는 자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누가 사람을 입을 지었느냐. 입은 폐라고 하는 것이고요. 벙어리 뒤에 나오는 그 단어들을 보면 벙어리, 말 못하는 사람은 일렘, 귀머거리는 헤레쉬, 눈이 밝은 사람은 피케아크, 맹인은 이웨르. 저기 있는데
어디? 교회?
당회실에 있는 것 같아.
당의실 키가 있다고?
이 모든 것들을 지으신 분이 누구냐고 물으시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나 여호와가 아니냐. 모세의 불신앙을 지적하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과 모든 생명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모세 자신도 믿지 못하고 있는 그런 참당한 사정에 대해서 지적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구원하신 사역은 모세의 인간적인 공로에서 이루어진 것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로 일도 없어요. 순전히 하나님의 약속과 약속을 이루시는 신실함과 사랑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에요? 모든 것을 창조하셨는데 사랑으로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바꾸어 주실 수 있지만 모세가 말하고 있는 것들은 이치에 맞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핑계대는 것, 나는 입이 둔하고 말할 수 없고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카톡 많이 사용하죠? 또 여러분 디스코드 이런 거 많이 사용하죠? 여러분이 그런 것들을 사용할 때 디스코드가 여러분에게 뭔가를 지명해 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입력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그것이 전달될 뿐이죠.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런 일들을 하라고 만들어졌고 그 일을 감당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디스코드가 나는 못하겠어요 하는 게 아니죠. 카톡이 내가 전달하지 않을 거예요 라고 말하지 않죠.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주인이 입력한 대로 전달되는 것이죠. 바로 그 모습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명령, 우리가 예언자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제 가라, 지금 가라. 내가 너의 입과 함께 하겠다 말씀하십니다. 가라고 말씀하시죠. 모세의 핑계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제 가라고 하십니다. 하나님 명령은 그냥 주어지지 않습니다. 약속과 함께 주어져요. 내가 너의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쳐 주겠다. 하나님께서 말을 입에 넣어줄 테니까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예언자로 부름을 받았어요. 예언자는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메신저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언자는 직분을 수행하게 그가 수행할 수 있도록 거기에 글씨를 입력하는 건 누가요? 하나님이 하시죠. 여러분이 카톡이나 디스코드나 이런 거에 글씨를 입력하는 것처럼 입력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입에 넣어주시는 거죠. 모세는 예언자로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 넣어주신 것, 가르쳐주신 것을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겁니다. 모세에게도 함께 계셔서 그가 예언자의 직분을 수행하도록 도와주시겠다는 거예요. 예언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들려주신 말씀을 듣고 그것을 그대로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메신저인 거죠. 그를 위해서 이제는 더 이상 머뭇거리지 말라는 거예요. 핑계대지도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그저 붙들고 Go! 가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붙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이가 할머니의 손을 붙드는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머뭇거리는 모세를 향해서 내가 함께 해주겠고 너에게 말을 넣어주겠다고 네 입에 말을 넣어줄게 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오늘의 의미를 되새겨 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메신저라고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메신저는 내 말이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그 길을, 약속을 따라서 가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전하는 것으로 족합니다. 이제 그 사명을 위해서 주저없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사명의 장소, 우리에게 주신 일들을 위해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대로 저희들 더욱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살아가고 하나님 우리의 창조자이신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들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서 순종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수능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또 취업을 준비하는 우리 고3이 있다면 주님 함께 해주셔서 그가 나아갈 길을 밝히 보여주시고 좋은 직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두려운 마음이 있습니다. 한 주 동안도 모두가 건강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싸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